블리자드의 명작 디아블로는 대충돌이라 불리는 빛과 어둠의 전쟁 사이에 인간과 천사, 악마들이 각자의 목적을 위해 성역에서 벌이는 일들을 그리고 있는 게임입니다. story의 소재와 주제만 봐도 성경을 비롯한 다양한 신화를 모티브로 했음을 알 수 있는데, 그래서 그런지 아마 디아블로를 해본 적이 없는 분들도 게임과 신화에 관심이 있는 분이라면 디아블로 속에 등장하는 7대 악마들의 이름이 꽤 익숙할 겁니다. 그래도 정확히 어디서 유래된 것인지는 모르는 경우가 많죠. 마침 디아블로2 레저렉션의 ladder 오픈도 얼마 안 남았다고 하니 오늘은 디아블로 속에 등장하는 악마들의 이름이 어디서 유래된 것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가시죠. 타타메트는 디아블로 세계관에서 세계가 창조되기 전 창조신인 아누가 자신의 어두운 부분을 분리시켜 만든 7개의 머리를 갖고 있는 용의 모습을 한 악마입니다. 타타메트는 아누와의 싸움으로 죽게 되는데, 죽고 난 후 그의 몸통은 불타는 지옥이 되었고 7개의 머리는 각각 지옥의 7대 악마인 증오의 군주 메피스토, 파괴의 군주 바알, 공포의 군주 디아블로, 고뇌의 여제 안다리엘, 고통의 군주 두리엘, 죄악의 군주 아즈모단, 거짓의 군주 벨리알이 되었으며 그의 껍질에서는 수많은 악마들이 태어났다고 합니다. 타타메트의 모티브는 이름과 용이라는 점을 봤을 때 메소포타미아 신화 속 바다의 신 티아마트라고 추측해볼 수 있는데, 티아마트 역시 세계가 창조되기 전 혼돈 속에서 태초부터 존재했으며 메소포타미아 신화의 창세시인 에누마일리시와 여러 벽화에서 용과 여성의 모습으로 묘사되는 데다 괴물들을 낳아 세상을 멸망시키려다가 담수와 땅의 신 에아의 아들인 하늘의 신 마르두크에 의해 죽게 되며, 티아마트가 죽은 뒤 그녀의 몸으로 세계가 탄생하게 됩니다. 또 악마라는 점과 세계를 멸망시키기 위한 붉은 용이라는 점을 봤을 때 성경의 묵시록에 등장하는 붉은 용, 일곱머리 열뿔의 짐승과 같은 설정도 차용한 것으로 보이네요. 증오의 군주 메피스토는 지옥 헬포지의 우두머리이자 지옥의 3대 악마 중 맏형으로 디아블로와 바알의 형입니다. 타타메트와 아누의 죽음 이후 계속된 천사와 악마들의 분쟁을 종식시키기 위해 자신의 딸인 릴리스를 천사 이나리우스에게 접근시켜 천사와 악마의 혼혈인 인간 네팔렘을 만들어 천상을 정복하려는 계획을 갖고 있는데, 이 계획을 이해하지 못한 소악마들의 쿠데타로 인해 지옥에서 쫓겨나게 되고 이후 대천사 티리엘이 결성한 조직 호라드림에 의해 봉인당하게 됩니다. 하지만 자신의 봉인을 지키는 자카룸 교단을 타락시켜 봉인을 풀고 다시금 계획을 실행하려 하는데 결국 모험가에게 계획을 저지당하고 영혼석도 지옥의 대장간에 있는 모루에서 파괴되어 죽음을 맞이하는 악마입니다. 디아블로의 story상 지옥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악마이자 악마답지 않게 돈독한 형제애를 보여주기도 하는 메피스토는 사실 디아블로뿐만 아니라 다양한 곳에서 만나볼 수 있는데, 그 이유는 독일의 유명한 작가 요한 볼프강 괴테의 희곡 파우스트에 등장하는 악마이기 때문입니다.
메피스토는 세상의 모든 지식을 깨우치고 삶이 허무하다고 느끼는 학자 파우스트에게 접근해 그에게 모든 종류의 쾌락을 제공하며 타락시킨 뒤 그가 순간이여 멈추어라, 너는 정말로 아름답구나 라고 하는 순간 그의 영혼을 빼앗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이후 파우스트가 그 말을 하는 순간이 오고 메피스토가 영혼을 거두어 가려 하지만 천사들이 이를 방해하고 메피스토는 파우스트의 영혼을 빼앗기지 않기 위해 저항하는데 결국 천사들의 외모에 반해 파우스트의 영혼을 빼앗기게 됩니다. 또 메피스토의 이름은 메피스토텔레스를 줄인 말으로 이름의 의미에 대한 다양한 해석이 있는데 히브리어로 해석할 경우 거짓을 퍼뜨리는 자로 해석되며 그리스어로 해석할 경우 빛을 증오하는 자로 해석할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그리스어 해석의 경우 빛을 의미하는 포스가 신으로 해석할 수도 있고 루시퍼로 해석될 수도 있기 때문에 중의적인 의미를 가진다고도 하네요. 디아블로의 메피스토 역시 희망의 대천사 아우리엘에게 집적되는 모습을 볼 수 있고 악마, 천사, 인간으로 구성된 대가족을 이루기도 하며 인간을 타락시켜 세계를 정복하려다 실패했다는 설정을 봤을 때 파우스트 속 메피스토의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은 것 같습니다. 지옥의 3대 악마 중 둘째이자 파괴의 군주인 바알은 세 형제 중 가장 단순하다고 하는데 디아블로의 신복 아스트로가가 바알과 그의 신복인 굴락을 멍청하다고 조롱하기도 하며 디아블로3에서 입수할 수 있는 3대 악마들의 일지에서도 형이나 동생과는 달리 일단 몸부터 움직이는 성격으로 묘사됩니다. 물론 단순하다고 해도 3대 악마의 기준에서 그렇지 꽤 지적이고 교활하며 형제들 중 가장 파괴적이고 잔인한 성향을 갖고 있습니다. 일례로 바알의 힘이 봉인된 영혼석을 들고 정신병원에 숨어있던 마리우스를 찾아가 자신이 티리엘인 척 속여 영혼석을 가져간 뒤 정체를 드러내어 절망을 안겨준 채로 살해하기도 하고 야만용사들이 수호하는 아리아스산을 침공할 때도 바알에게 저항하는 장로 어스트를 조롱하고 겁주며 마법으로 끔찍하게 살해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런 바알의 모티브는 성경에 등장하는 악마 바알로 보이는데 바알은 원래 유대인들이 살던 가나안 지역의 토속신이자 메소포타미아에서도 풍요와 기상의 신으로 여겨지던 신입니다. 우리가 바알이라고 알고 있는 이미지와는 많이 다르기도 한데 기상과 풍요의 신인 만큼 인간들에게 우호적이고 사신이자 악신인 모트와는 적대적인 관계이며 그리스 신화의 제우스, 바벨론의 마르두크, 인도 신화의 인드라와 미트라, 일본의 스사노오와도 연관이 있을 수 있는 굉장히 역사가 깊고 영향력이 있는 신이라고 하네요. 바알이라는 이름의 기원으로는 셈어로 왕, 주인, 소유자, 희생이라는 뜻을 가진다고 하며 기독교와 마찬가지로 신의 이름을 직접 부르지 않고 돌려 말하는 식으로 사용되다가 그것이 이름처럼 불리게 된 것일 수도 있다고 합니다. 또한 기독교에서는 바알을 악마로 규정한 데에 몇 가지 이유가 있는데 당시 이스라엘 왕국의 히브리인들은 야훼를 신으로 모시며 성적으로 엄격한 문화와 교리를 갖고 있었는데 셈족은 외부에서 들어온 바알 신앙을 믿었던 데다 난교나 인신공양 등을 종교의식으로 하고 있어 문화적으로 융합하기 힘들었습니다. 게다가 히브리인과 셈족이 섞이게 되면서 야훼에게 인신공양을 하는 등 바알과 혼동되는 일이 발생되기도 했기 때문에 이스라엘 민족의 정체성을 지키기 위해 바알을 악마로 규정하고 악마로 격하한다는 의미에서 벨제붑이라고 이름을 변형하기도 했으며 이후 솔로몬의 72악마 중 첫 번째 자리를 차지하게 됩니다. 디아블로는 불타는 지옥의 3대 악마 중 막내로 공포의 군주를 맡고 있습니다. 디아블로 시리즈의 메인 간판이자 얼굴마담이기도 한 디아블로는 대악마 삼형제 중 가장 강력한 전투력을 갖고 있으며 교활하기도 하여 지옥은 물론 인간계인 성역에서도 자신의 추종 세력을 만들기도 합니다. 공포의 군주라는 이름답게 디아블로가 지배하는 영역에서는 악마들조차 견디기 힘들다고 하며 상대가 공포를 느끼는 대상으로 모습을 바꿀 수 있다고 합니다. 이와 관련된 에피소드로 가장 강력한 네팔렘인 울디시안을 배위하려다 실패한 디아블로가 울디시안과 전투를 벌이게 되는데, 울디시안이 주변에 물을 얼려 얼음을 만들자 얼음에 비친 자신의 모습을 본 디아블로가 공포에 빠져 retire 되는 사건이 있었는데, 이때 받은 타격이 꽤 컸는지 디아블로는 작중에서 한동안 등장하지 않는다고 하네요. 또 공포의 군주인 만큼 용기의 대천사 임페리우스와는 라이벌 관계이며 공포를 모르는 언데드나 용맹한 전사에게는 약한 모습을 보인다고 합니다. 이런 디아블로의 모티브는 악마를 의미하는 스페인어 디아블로와 이탈리아어 디아볼로이며 여러 고서에서 사탄과 디아블로가 동격으로 사용되었기 때문에 주인공 자리를 차지한 게 아닐까 싶네요. 여담이지만 게임 디아블로는 블리자드 노스의 전신 콘도르의 창립자인 데이비드 브레빅이 살던 샌프란시스코 베이 지역의 산 이름이며 디아블로 산을 보며 게임 제목을 정했다고 하네요. 디아블로2 첫 번째 장에서 만나볼 수 있는 안다리엘은 디아블로를 추종하는 악마로 타타메트의 일곱 머리에서 탄생한 악마 중 대악마 삼형제를 제외한 소악마입니다. 다른 이의 괴로움에 의지하며 살아가는 가장 관계지향적인 악마이기에 홀로 있는 것을 극도로 싫어한다고 하며 어째서인지는 모르겠지만 불타는 지옥에서 태어난 악마임에도 불구하고 불을 싫어합니다. 소악마 중 아즈모단과 벨리알이 일으킨 반란에 협력하여 디아블로 삼형제를 지옥에서 내쫓아버렸지만 이후 두 악마가 내전에 들어가자 그들에게 실망하여 두리엘과 함께 성역으로 추방당한 삼형제를 쫓아가게 됩니다. 이런 안다리엘의 모티브는 정확히 알려져 있지 않은데 이름을 봤을 때 타락한 천사 아드리엘이 모티브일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아드리엘은 성경 속에 등장하는 인물로 고대 이스라엘 왕국의 귀족이었으며 신학적 맥락에서 군인을 치료하기 위해 자신의 신성한 능력을 포기하고 희생한 천사로 여겨진다고 합니다. 또한 중세 악마학에서는 하늘의 별 28수를 지배하는 악마로 여겨졌다고 하네요. 아드리엘의 악마로서의 능력은 알려져 있지 않지만 고뇌와 치유는 상반되는 개념이기에 아드리엘이 타락하여 악마가 되었다면 안다리엘처럼 고뇌와 관련된 악마가 아니었을까 싶네요.
두리엘은 안다리엘과 쌍둥이로 고통의 군주이자 구더기 왕입니다. 디아블로2의 두 번째 장 보스로 바알을 자신의 몸에 봉인한 마법사 탈라샤의 무덤에서 등장하는데, 안다리엘과 마찬가지로 수악마들이 일으킨 쿠데타에 협력했다가 다시 대악마 삼형제를 따르게 되지만 배신했던 벌로 무덤 보초로 가둬지게 되었고, 이후 탈라샤의 무덤을 찾아오는 모험가들을 상대하게 됩니다. 안다리엘과 쌍둥이인 만큼 심리적인 고통에서 쾌락을 느끼는 안다리엘과 짝을 맞춰 육체적인 고통에서 쾌락을 느낀다고 하며, 고문할 대상이 없었지만 자해를 해서라도 고통을 즐길 정도로 괴기스러운 악마이자 강력한 힘을 갖고 있는 악마입니다. 이런 두리엘의 모티브는 구더기 왕이라는 점을 봤을 때 파리대왕 베엘제붑으로 추측되는데, 베엘제붑 역시 바알과 동일한 악마로 당시 솔로몬이 높은 거처의 주인이라는 뜻의 베엘제불로 칭송되었는데, 이 명칭이 바알과 혼동될 수도 있었기에 바알에게 파리를 뜻하는 비슷한 발음에 즈붑을 붙여 파리대왕 베엘제붑으로 만들었다고 하네요. 추가로 두리엘과 비슷한 이름의 악마는 브리엘과 디리엘이 있는데, 특히 브리엘은 이름뿐만 아니라 구덩이와 동굴에서 빛을 피하는 악마라는 점에서 무덤 속에서 모험가와의 전투를 기다리는 두리엘과 비슷한 면이 있는 것 같네요. 아즈모단은 수악마들의 쿠데타 이후 지옥의 왕노릇을 하며 지내온 악마로 성서에 등장하는 7개의 죄악을 모두 포함한 죄악의 군주이며 디아블로3 세 번째 막의 보스로 등장합니다. 죄악의 군주인 만큼 7대 죄악을 담당하는 악마들을 수하로 거느릴 뿐만 아니라 많은 악마들 사이에서 인기가 높고 충성도가 높은 악마인데다 디아블로 삼형제를 넘어서는 대악마가 되기 위해 계략을 꾸미기도 하지만 그 계획이 번번이 실패할 뿐만 아니라 상황 파악도 못하고 영웅들을 도발하기도 해서 유저들에게 허세, 호구, 최약의 군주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이런 아즈모단의 모티브는 비슷한 이름의 악마 아스모데우스로 추측되는데, 아스모데우스는 7대 죄악 중 색욕을 담당하는 악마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원래는 조로아스터교의 악마 아이쉬마에서 유래한 것으로 본래는 분노의 악마라고 하네요. 솔로몬의 72악마 중 32번째로 72개의 군단을 통솔하는 지옥의 왕으로 묘사되지만 구약 성경의 토빗기에서는 사라라는 아름다운 여성에게 빙의하여 사라가 결혼할 때마다 첫날 밤에 남편을 목졸라 죽이다가 물고기의 쓸개를 태우는 냄새를 맡고 도망가기도 하고, 탈무드에서는 십계명을 아는 인간을 똑똑하다고 도와주는 등 지옥의 왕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황당한 모습을 보여주는데, 아즈모단 역시 많은 악마를 휘하에 거느리고 대악마 삼형제를 쫓아낸 후에는 지옥의 왕노릇을 하는 데다 영웅들을 상대로는 황당한 모습을 보여주는 걸 보면 확실히 아스모데우스를 모티브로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거짓의 군주 벨리알은 거짓과 환영, 그리고 음모와 이간질로 대상을 속여 이득을 보거나 승리하는 것을 좋아하는 악마로 대악마 메피스토의 제자이자 성역을 침공해 인간을 부하로 흡수하고 그 여세를 몰아 불타는 지옥을 정복하고 천상마저 몰락시켜 세계의 유일한 지배자가 되려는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디아블로3에서는 대악마들이 봉인된 검은 영혼석을 흡수하기 위해 칼데움의 황제 하칸 2세로 변신하여 모험가를 속이려 하지만 결국 계획이 발각되어 역으로 영혼석에 봉인됩니다. 벨리알은 같은 이름의 악마가 실제로 존재하는데 이름의 뜻은 히브리어로 무가치한 자라는 뜻이며 신약 성경과 구약 외경 그리고 솔로몬의 72 악마로도 등장합니다. 사탄의 여러 얼굴 중 하나로 여겨지기도 하여 지옥의 왕으로 묘사되기도 하며 가장 강력하고 유명한 악마이자 외설적이고 나태함을 대표하는 존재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디아블로의 벨리알이 하칸 2세로 변신하여 모험가를 속이려 했던 것처럼 아름다운 천사의 모습으로 변신해 사람들을 속이기도 했다고 하네요. 이렇게 디아블로 속 7대 악마와 그 시초가 되는 타타메트까지 설정과 모티브를 살펴봤는데요. 자료를 조사하다 보니까 역시 디아블로는 명작이구나 싶기도 하고 다음 후속작은 어떤 story를 들고 올지 기대가 됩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콕이었습니다.